또 살려? 야, 미치겠다.
아, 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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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와, 또 살려줘.
됩니다.
와.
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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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됩니다.
와, 감동의 쓰나미.
됩니다.
와.
됩니다. 됩니다. 이거는 됩니다.
와, 미치겠다 이거.
아, 제가 여기 돌고 있습니다.
어, 여기 있다. 뭐야 이건? 뭔데? 뭐야 이거?
얘도 많이 맞췄, 많이 맞췄어요.
아, 친구, 친구, 친구는 기절. 친구는 기절, 하나는 유에이지 차에서 한 대, 두 대.
아, 차에서. 네. 일단 너는,
어, 간다.
아, 이 자식 친구 버리고 가네. 버리고 가면 안 되지. 아, 좀, 아, 리드샷.
아, 한 대 맞췄는데. 한 대 맞췄어. 한 대 맞췄어. 야, 저는 진짜.
복수, 복수하려고 좀 약간 근성 있는데요, 선생님?
어, 지금 차 섰어?
네.
가자.
네.
가자. 파밍하지 말고 가자.
네.
지금 쟤 회복하고 있을 거야. 또 맞췄거든. 어, 저기 있다. 아, 아, 뭐야, 씨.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이구, 모습 보소.
아, 이거 왜 이래. 킬, 킬. 아, 이거 파밍하세요.
어, 야오.
수채가 죽을수록 금방 죽는 보직이라고.
<laughs>
<laughs>
아니, 말이, 아, 말이 무섭다. 아, 씨, 말이 너무, 어, 무섭다, 씨.
어, 여기 사람 있다. 사람 있어.
어, 네.
사람 있어. 차 있어. 사람 있어. 아, 사람 있어. 들어가 버려. 어, 못 들어갔어.
이 층에 있어, 이 층에 있어, 선생님.
어, 넌 뒤졌어. 난 여기 있을 거야. 원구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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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감자 하나 던졌습니다.
나 피가 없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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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있어, 들어와 있어.
네.
여기 같이 있으면 안 되지. 있을 줄 알았다.
그렇죠. 피가 살짝 딸피여서. 얘네 무서워서 지금.
못 오지.
네.
형이 처리해줄게. 걱정하지 마. 들어가자. 고! 고!
한 명 기절이요.
나왔어. 어, 왜냐면 나왔어. 내가 폭탄 여기다 던졌거든. 나올 수밖에 없어. 저 문 앞에서 방황. 방황 중.
저 피, 피 먹어도 됩니까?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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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체크하고 와, 피와. 수류탄 이렇게 던지는 겁니다. 저기다 하나 던지고 이쪽으로 도망갔을 때 이쪽에 또 던지고 그럼 나올 수밖에 없어요. 저 자, 집에 있다가도 나올 수밖에 없어요.
어, 깜짝아.
밖에 또 쏘니까 한 방에 참고 있다 한 방에.
Wow! Wow! 와우, 나이스 샷. 오.
아, 이번에 먹어야지.
야호.
치킨 한번 먹어야죠.
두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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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루룩.
어? 어, 저기 있다!
어.
저기 자기장 뚫고 온다. 내가 죽일 거야. 그렇지, 기절. 내가 죽일 거야. 안돼. 저 뒤에 또? 뒤에 또 자기장? 내가 한 대만 맞으면 죽는다. 아, 딴 애가 죽였네.
아하.
뺏어먹자. 안돼. 기절 아니야? 바로 킬이야? 아유. 어느새 열두 명. 원은 또 바뀌었고요.
어느새 열두 명.
여기 들어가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면 근처에 있을까? 여긴 진짜. 근데 이거는 이런 데 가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네.
왼쪽으로 돌아서
음.
갑시다. 차 안 타고.
네.
아, 도핑을 하, 도핑할 게 없으니. 아, 저기 있다! 삼백삼십! 삼백삼십!
삼백삼십이요?
어, 삼백삼십 나무 뒤에. 저기. 저기 있다. 둘 뒤돌아보고 있어. 한 대만 더 맞추면 되는데. 와, 씨. 와. 와.
아.
아, 지금 완전 많이 맞았는데.
어, 기절, 기절했습니다.
나이스. 어? 위에 쏜다, 위에 쏜다.
어, 네. 위에서, 위에서 쏘, 네네네, 위에서.
어? 아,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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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무 뒤에 숨었는데?
피가, 어.
어? 어디서 쏘는 거지?
얘, 얘 닦고 못 가나? 닦고 못 가나? 아씨.
어, 어디서 쏘는 거지?
일단 살리겠습니다.
위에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지금 살리면 안 돼. 지금 살리면 안 돼. 지금 살리면 안 돼. 팔각정 뒤로 가, 팔각정 뒤로.
네네네. 연막.
연막, 연막 까줘, 연막 까줘. 거기다 연막 까지 말고 살리는 데다 연막을 까면 참 좋았을 텐데. 이러면 같이 죽는 거야.
아. 아. 아.
저쪽에 지금 이백팔십오에 뛰어요. 아까 걔.
네, 네네.
자기장 옵니다. 아니, 왜 엎드려, 왜 엎드려. 아, 일단 원 안으로 가서 먹을게. 저 돌 뒤까지 뛴다.
<laughs> 팬티, 팬티 뒷모습 왜 이렇게 웃기냐, 진짜.
아, 또 네가 좋아할 줄 알았어.
와. 이 와중에.
차 온다. 밑에 차 온다. 오토바이. 기절. 하나 기절시켰어.
나이스.
돌까지. 돌 사이에. 쟤 어차피 죽을 것 같은데?
네, 죽을 것 같은데요?
죽었다.
나이스. 경기적 박사망.
저 밑에 있어요 지금. 아, 또 저쪽이네 원이. 아, 소음기가 있으면 저 잘 쏴요. 소음기가.
어. 어디로 갈까요, 선생님?
이거 왼쪽으로 돌아야죠. 아, 파밍을 못해가지고.
에너지 드링크 하나 드릴까요?
아, 하나 있어, 에너지 하나. 너 먹어, 원구야. 우리 빼고 다섯 명밖에 안 남았어.
네. 바로 앞에.
아, 씨.
기어서 올라올 수 있죠? 살 수 있어요, 살 수 있어요.
살, 살리지 말지.
어?
친구 올 텐데.
이십삼 초. 아유, 가능할 것 같은데요?
아, 가능은 할 것 같아.
일 등의 확률에, 확률을 더 높였습니다, 선생님.
아, 나이스.
제 사주 경기하고 있을게요. 얘거 파밍 뭐 필요하십니까, 아이템?
하이바가 없어요. 음료수랑.
헬멧이요? 헬멧 삼 등 있어요.
어, 나이스.
네네네. 음료수도 있고요.
삼투, 삼투? 음료수.
자기장 옵니다, 선생님. 자기장 옵니다. 가서 가면 갈 수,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엠케이 십사였구나. 예. 필요 없어.
돌 뒤에 있어야지.
어, 원 좋습니다.
뒤에 보면 되지.
돌 뒤에.
원구야, 나 음료수 세 개 있어, 이제.
네, 네. 아, 네, 드십시오. 이제, 이제 풀도핑 하시죠.
너 두 개 줄게, 너. 어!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야, 씨. 밑에서 올라왔네. 아, 죽여, 죽여, 죽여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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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버려. 아, 또 살려? 야, 미치겠다.
아, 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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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와, 또 살려줘.
됩니다.
와.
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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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됩니다.
와, 감동의 쓰나미.
됩니다.
와.
됩니다. 됩니다. 이걸 됩니다.
와, 미치겠다, 이거.
드십시오.
야.
드십시오. 이게 바로 사망 아니었나? 어, 바로 사망. 숨, 숨, 숨어 계시죠, 여기?
와, 감동의 쓰나미, 쓰나미. 원구 메르시다, 원구 메르시. 진짜.
영웅은 죽지 않아요. 우헤헤헤. 저 이거, 아씨. 저 앞에.
왜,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아, 아니, 아직 발견 못했는데요.
가야 되죠. 얘 어디 있었어? 자기장 바뀌네.
예요? 예, 예, 예.
자기장 바뀌네. 안 돼, 안 돼, 안 돼.
일단 풀도핑 하시죠. N 방향이 없는 거 보니까, 예, 그쪽, 그쪽에 있는 것 같아요, 다.
이제 너랑 나랑 따로 떨어져 있어야겠다. 나 어차피 죽으면 이제 못 살리거든.
네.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이거 뭐지? 사람인가? 아니지.
감자 지금 던질 때 아니다.
원 위치가, 원 위치가 너무 좋네요, 선생님.
들어왔으니까.
우리가. 네. 약간 N하고 E, S, E 이쪽. 예. <coughs>
우리 뒤에는 없는 거다.
네.
어, 바뀌었지.
길리슈, 길리슈트도
수류탄 다섯 방 던지겠습니다. 수류탄 다섯 방.
나이스 샷. 얻어 걸려라.
원구야 뒤를 부탁한다.
네. 오잉? 또 누가 던졌나? 어? 이 녀석 봐라. 이 방향이 있습니다. N이랑 E. 네, 저한테 수류탄 던지네요. 다섯 명이라 선배님 좀 숨으시죠.
여기 있다.
나이스 샷.
기절, 기절, 기절.
오예.
어, 자기장 온다. 아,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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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네 친구로 죽는다. 하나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아, 저기.
한 명 잡았습니다.
아, 나이스.
이 대 일, 이 대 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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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와!
와, 와,
야, 이거 멋있었다. 와. 야.
아,
와.
와. 통산 백치킨이다, 백치킨.
아. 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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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백치킨이야, 백치킨.